일단 치키 해체 분석기. 이승윤에 관해서는 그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말이 많아요. 이승윤 같은 경우도 전문가들 사이에서 말이 많은데 뭐 꽂았다는 사람도 있고 안 꽂았다는 사람도 있고. 근데 이승윤은 몸이 잘 대충 봐도 몸 존나 좋아요. 대단한 거예요. 내추럴이든 아니든 어쨌든 노력은 해야 되니까. 자, 왔다. 치해분. 승윤이 형, 이승윤 씨는 뭐 꽂았다 안 꽂았다 말이 많아요. 자, 일단 치해분 하겠습니다. 이승윤 씨는 골격이 작아가지고 그래. 골격이. 머리가 그렇게 크지 않아. 봐봐, 옆 사람이랑 머리 비슷해요. 근데 골격이 좀 작아서 그래. 약간 전체적인 약간 뼈대랑 이런 게 좀 작아서 그렇지. 이때 헬스보이 할 때 있지. 이때도 이 세 명 보면은 운동 존나 했던 몸이에요. 가슴 봐봐. 이거 운동. 이 사람 두 명도 체대인가 어디 출신이야. 이 사람도 체대 어디 출신이야. 보면은 봐봐, 이 사람도 옛날부터 막 웨이트 트레이닝 해가지고 가슴이랑 모양 다 잡혀있잖아. 이게 옛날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렇지. 이승윤 헬스보이 때 다 그 막 약간 살컵 한 다음에 뺀 거예요. 안에 근육 다 있잖아. 봐봐, 이거 다 얘도 있잖아. 그냥 대충 체지방 낀 다음에 한 거야. 뭐. 보면은 이 배가 운동 안 하면 이렇게 안 나와. 운동 안 하면 이렇게 봐봐. 삼두랑 이런 거 다 있잖아. 전완근이랑 삼두 같은 거 다 튀어나와 있잖아. 승모근도 존나 발달돼 있고. 사진만 이렇게 찍은 거예요. 이걸로 옛날에 대박 났었지. 이걸로 옛날에 진짜 대박 쳤지. 일단 치킨 해체 정리 좀 할게요.
저 정도로 내추럴 만들 수 있죠. 열심히 하면. 근데 이승윤 운동 구력이 10년이 넘는다는 것만 알아주세요. 이승윤이 운동을 10년 넘게 했습니다. 10년 넘게. 나 포켓몬 다 깼는데? 이승윤 운동 구력이 10년이 넘는다는 것만 알아주십시오. 어떻게 뜯어? 이렇게 뜯는 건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뜯는 게 아닌갑네? 그래, 이승윤은 옛날에 막 차력도 하고 그랬어. 아니 씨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네. 자, 마그마 소스 이거 밥 비벼 먹을 때 써야 되니까 하나. 근데 이 개자식들은 치킨 두 개를 시켰는데 이거 하나 갖다 주네. 코카콜라. 쌍년들이. 원래 하나인가? 소스 3개. 치킨 해체 분석기 좀 할게요. 치킨. 브금 틀고 먹자. 브금 좀 틀게요. 자, 밥 좀 먹겠습니다. 여기도 병아리지.
머학원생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만나게 드세요.
아, 예! 모아건생님! 아이고, 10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10개. 아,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치킨 해체 분석 갑니다. 하나는 다 뜯어가지고 밥 비벼 먹고, 하나는 조금 먹고 남긴 다음에 나머지는 다 밥 비벼 먹고.
Lighting up our cigarettes and counting out the change in our pockets. Tell me, love, will we ever know how True romance.
왜 물음표야?
True romance.
매워서 딸꾹질 나.
Oh, my love, keep your eyes on the road. I am a slave to the lights up ahead.
여러분, 야, 날개가 뭐 병아리인데? 이거 날개 먹을 때 팁 알려줄게. 이빨로
What kind of minds are these that the gods on television gave us?
위쪽에 있죠. 오돌뼈 뜯어줘. 오돌뼈 뜯어주고 뼈 두 개를 이로 뽑아요.
Hold me, love,
이렇게
until we disappear again. Here we are,
뼈 두 개 뽑아주고 순살 먹으면 됩니다.
true romance. Here we
아주 감기 진짜 심했어요. 오늘 그거 코 푼 거 보여달라면 보여줄 수 있어.
true romance. With you hold it in your hand. True romance.
한 끼 먹습니다. 한 끼.
I find a place to make a stand. True romance, never knowing where you came from or where to go.
다른 코요?
True romance, never knowing where you came from or where to go. True romance, and whatever was I thinking when I let you go.
<clears throat> 동치미 국물 좀 먹을게요.
True romance, but tell me what was I thinking when I let you go.
매우니까 동치미 국물.
True romance,
아, 빙초산 맛있다.
true romance, true romance. Here we are, true, true romance. Here we are, true romance. Here we are.
뒤에는 해바라기씨. <clears throat> 맛있다. 저 자택 경비원이요. 저 신경은 쓰죠, 최대한.
오늘같이 싱그러운 날엔 길거리 차도 별로 다니지 않아.
최대한 신경 씁니다. 노래는 제가 좀 <clears throat> 게이 같은 음악 좋아해가지고. 그거 자꾸 루머 퍼뜨리지 마세요. <clears throat> 이거요? 이거 SBS에서 협찬 받았어요. 아, 맛있네요, 근데 볼케이노. 아, 볼케이노 밥 비벼 먹으려고요. 아니, 진짜 닭가슴살 너무 맛이 없어. 아, 반갑습니다. 아, 쿠키요? 뭐, 쏘고 싶으면 쏘는 거고, 귀찮으면 안 쏘는 거고 그런 거지.
베이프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예! 베이프님, 아이고, 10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는데 위로 올라가자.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응원 감사합니다. 가슴살만 왜 이렇게 큰 거야, 근데? 아, 또 대문 루키라고 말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또, <clears throat> 저보다 이번에 늦게 하셨는데도 잘하시는 분도 있고 해가지고, 에밀리아 합니다. 매워, 매워.
베이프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밥 비빌 쌀이나 바르자.
아, 예, 베이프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또 이렇게 달달하게 1,000원을, 아, 감사합니다. 밥 비빌 살 바르겠습니다.